자, 업비트 쿼크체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쿼크체인 차트를 보시게 되면 현재 저점을 찍고 반등장 상승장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 저점은 앞으로 당분간은 깨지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차트의 경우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 건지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 수익률이 천차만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상승장을 진입하여 전일 대비 가격 상승도 소폭 해주었고요. 지금 이 차트를 보시게 되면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해줄 것으로 보이긴 하나 언제 어떤 조정을 주고 어떤 장이 나올지는 실시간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인지를 해주시고요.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쿼크체인 시가총액이 600억 정도인데 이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들의 특징 중 하나가 급락과 급등이 폭이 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다시 한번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드리고 싶고요. 꼭 실시간으로 대응 및 타점 잡아주는 저희 소통방에 입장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또한 지금 정말 매일같이 문의가 오고 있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에 계신 분들 실시간으로 수익도 보고 있습니다. 꼭 한 번이라도 들어오셔서 두 눈으로 직접 깔끔하게 수익 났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지금 여기 오른쪽 보시게 되면요. 정말 매일같이 급등과 폭등 반등 정말 매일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당연히 하락하는 코인도 있고요. 상폐를 하는 코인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전에 저희에게 문의라도 먼저 남겨주셔서 전문가와 무료 상담이라도 진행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여기서 잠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 7월 30일 일요일에 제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셨고요. 제가 그 다음날 아침에 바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코인은 센티넬 프로토콜 추천드렸고요. 매수가는 78원 이하의 매수, 95원의 매도, 비중은 50% 추천드렸습니다. 자, 매수 근거를 보시면요. 낮에 ABC 상승을 해야 함에도 이전 고점을 뚫지 못했으므로 내려오는 조정이 피보나치 되돌림 0.618 부근까지 왔을 때 진입해 이전 매물대 부근에서 다시 매도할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 노란색 ABC 파동이 진행되어야 하는데 이 A 고점을 넘어주는 상승이 결국엔 나와줘야 된다는 거였죠. 하지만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고점을 올리는 척하면서 다시 조정이 오고 다시 고점을 올리는 척하면서 다시 조정이 오고 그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까 아, 하얀색 ABC로 이렇게 진행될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생각에 이 소파동 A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0.618을 보시면요. 여기 0.618 부분, 그러니까 78원 이하에 제가 신호를 드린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30일 오전에 문자를 남겨주셨기 때문에 8월 1일까지 78원 이하 가격대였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 부분에서 체결이 됐겠죠. 자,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에도 이전 매물대로 이런 식으로 ABC가 다시 올라와 줄 때 이전 매물대에서 저항받고 내려갈 가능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이 95원 부근에 제가 매도 신호를 드린 거예요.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약 20% 이상, 20% 이상 수익을 단타로 보신 상황이고요. 저희가 그 다음 기다리는 코인은 최소 300% 이상 수익 예상하고 있는 자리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아래 나오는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강조드리지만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이 무료로 진행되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수익 보시면 추후 저희 채널 다시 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이 쿼크체인 아까도 짧게 말씀드린 대로 지금 보이시는 이 저점은 앞으로 당분간은 깨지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언제 어떤 조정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을 받아보셔야 한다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왜 제 영상에서 타점 얘기를 잘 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요. 제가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고 몇 번씩 강조를 드리는데 제가 신도 아니고요. 앞으로 일어날 일을 어떻게 정확하게 알 수 있을까요? 이건 저뿐만이 아니라 모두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 영상에서 타점을 왜 얘기를 안 하냐면 이 영상은 후행성 정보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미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모두가 이미 편집을 해서 올리는 과거의 영상을 보고 계신다는 거죠. 그런데 유튜브 영상이나 어떤 매스컴만 보시고 그냥 따라 들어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 실시간 대응이 가장 중요한 이 차트에서 그냥 과거 영상 혹은 어떤 매스컴 유튜브 기사들만 보시고 절대 그냥 따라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되시고요. 꼭 한 번이라도 저희에게 문의 남겨주셔서 전문가 무료 상담, 무료 소통 받아보시고 차트에 진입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내년에 있을 비트코인 반감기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깊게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리는 것보다 어차피 판단은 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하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꼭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셔야 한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소중한 투자금으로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요, 누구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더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에서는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이 저희처럼 생기는 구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르는 혹은 모를 수 있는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한번 남기시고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혼자 하고 계셨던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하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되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일 겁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때 가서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1번 한번 남겨주시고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